반갑습니다. 수필 읽어주는 남자 자한형 이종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741번째 시간으로 무지의 기쁨이라는 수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무지의 기쁨, 로버트 린드. 4월이나 5월쯤에 이웃과 함께 교회를 산책하다 보면 그가 얼마나 무지한지 놀라지 않을 수 없을 것이다. 혼자서 산책을 하고 있더라도 자기 자신이 얼마나 무지한지 깨닫고는 깜짝 놀라게 된다. 수많은 사람들이 느릅나무와 너도밤나무의 차이를 알지 못한 채, 그리고 개똥 지빠귀와 지빠귀의 울음소리를 구별하지 못한 채 일생을 살아간다. 아마 요즘 도시 사람들 중에 개똥 지빠귀와 지빠귀의 소리를 구별할 수 있는 사람은 몇 되지 않을 것이다. 새들을 본 적이 없어서 그런 것은 아니다. 단지 우리가 눈치채지 못했을 뿐이다. 우리는 일평생을 새들로 둘러싸여 살아가지만 그들에게는 얼마나 어찌나 무심한지 작은 새들의 노랫소리도 듣지 못하고 뻐꾸기들의 색깔도 알지 못한다. 우리는 뻐꾸기들이 날아가면서 항상 지저귀는 것인지 아니면 나무가지에 앉아 가끔씩 지저귀는 것인지에 대해 마치 어린아이들끼리 말싸움이 벌어지기라도 한 듯 논쟁을 벌인다. 채프먼이 자신의 시에서 기술한 내용이 상상에서 우러나온 것인지 아니면 정말로 알고 그렇게 쓴 것인지에 대해 논쟁이 벌어지기도 한다. 여린 떡갈나무 가지의 품에 안겨서 뻐꾸기는 노래를 부르고 아름다운 봄철의 인간의 첫 기쁨이 되어준다네. 하지만 이 무지함이 그리 부정적으로만 볼 것은 아니다. 그 무지를 통해 우리는 지속적인 발견의 기쁨을 누릴 수 있다. 우리가 충분히 무지하다면 매 봄마다 아침 이슬처럼 신선한 자연의 신비가 우리를 찾아온다. 만약 우리가 생애의 절반을 뻐꾸기들을 목격조차 하지 못하고 보내왔고 단지 떠도는 목소리 정도로만 알았다면 재를 지어서 어디론가 도망치기라도 하듯 나무 사이를 부지런히 날아다니고 중간중간에 독수리처럼 멈춰서는 그 길쭉한 꼬리를 달싹거리다가 다시 적의를 품고 천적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는 전나무로 뒤덮인 언덕 너머로 날아가는 뻐꾸기 모습을 보고 느끼는 기쁨은 엄청날 것이다. 동식물 전문가가 새들의 삶을 관측하는 것에서 기쁨을 느끼지 않는다고 한다면 거짓말이겠지만 그들의 기쁨은 잔잔하고 꾸준한 것이다. 반면에 살면서 처음으로 뻐꾸기를 본 사람이 느끼는 아침의 전율은 마치 새로운 세계를 보는 듯한 느낌일 것이다. 사실은 조류 애호가가 느끼는 기쁨도 어느 정도는 자신의 무지에서 비롯되는 것인데 그 무지 덕분에 그 분야에서 아직 탐구할 거리가 남아있게 되기 때문이다.
책에 적혀있는 내용을 완전히 꿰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 내용을 자신의 두 눈으로 똑똑히 확인하기 전까지는 절반밖에 모른다고 느끼게 되는 것이다. 암컷 뻐꾸기가 땅바닥에 낳은 자신의 알을 물고서 유아살해범을 길러낼 둥지로 날아가는 좀처럼 보기 힘든 그 광경을 직접 보고 싶어 할 수도 있다. 그는 뻐꾸기가 둥지에 바로 알을 낳는 것이 아니라 땅바닥에 먼저 낳는 것이라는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 쌍안경에 눈을 대고 며칠이고 앉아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그리고 만약 그가 정말로 운이 좋아 새들이 은밀하게 알을 낳는 모습까지 포착하는 데 성공한다 하더라도 아직 논란이 분분해서 확인이 필요한 많은 논쟁거리들, 예를 들자면 뻐꾸기가 알을 버려두고 가는 둥지에 원래 들어있던 알들의 색깔이 뻐꾸기 알의 색깔과 같은가 하는 문제들이 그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다. 논리적 사고가 가능한 사람이라면 자신의 잃어버린 무지를 슬퍼할 이유는 없을 것이다. 만약 누군가가 모든 것을 아는 것처럼 보인다면 그것은 우리가 거의 아무것도 알지 못하기 때문일 뿐이다. 새로운 진실을 발굴해낼 때마다 그 밑에는 엄청난 양의 무지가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율리시스에게 사일렌들이 불러준 노래에 대해 우리는 토머스 브라운 경만큼 무지하다. 내가 일반인의 무지함에 대해 이야기하기 위해 뻐꾸기를 예로 들었다 해서 내가 그 새에 관한 분야에 뭔가 권위적인 입지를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다. 내가 이 예를 든 이유는 꽤 간단한데 한 교구의 연못을 지나다가 아프리카 전역의 뻐꾸기들을 다 모아놓은 것 같은 광경을 보고는 내가 아니면 내가 여태껏 만난 사람들 모두 얼마나 그 생명체에 대해 무지했는지에 대해 놀랐기 때문이다. 하지만 우리의 무지는 뻐꾸기에 국한된 것은 아니다. 그건 해와 달부터 꽃의 이름까지 창조주의 모든 피조물에게 해당하는 것이다. 한번 한 여자가 초승달은 매주 같은 날에 뜨는지 묻는 것을 본 적이 있다. 그녀는 모르는 편이 나을 수도 있겠다고 덧붙였는데 하늘에 언제 나타날지 모른다는 사실이 그 달의 등장을 기분 좋은 깜짝 선물로 만들어주기 때문이라고 했다. 하지만 나는 그 달이 언제 뜨는지 아는 사람들에게조차 달의 등장은 놀라움을 선사한다고 생각한다. 그건 봄이 다가오는 것과 꽃이 흔들리는 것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다. 우리는 10월이 아니라 3, 4월경에 달맞이 꽃이 핀다는 것을 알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꽃이 조금 이르게 피었다는 사실이 기쁨을 덜하게 하지는 않는다. 마찬가지로 사과나무 꽃은 열매가 맺히기 전에 피지 맺힌 후에 피지 않는다는 것을 알면서도 우리는 5월의 한가한 날에 과수원의 아름다운 풍경을 보며 감탄한다.
동시에 매 봄마다 수많은 꽃들의 이름을 되새기는 행위에도 특별한 기쁨이 있다. 그건 마치 그의 내용을 잃어버린 책을 다시 읽어보는 것과 같아. 몽테뉴는 자신의 기억력이 너무도 좋지 않은 덕에 예전에 읽었던 책도 항상 처음 보는 것처럼 읽을 수 있다고 했다. 나 자신도 그리 기억력이 좋지 않아 깜빡깜빡 잘 잊어버린다. 읽고 나서도 너무나 많은 내용을 잊어먹어서 햄릿이나 피크윅 페이퍼즈, 찰스 디킨즈 소설 피즈윅 클럽의 유문역으로 알려져 있다. 를 마치 신인 작가의 신간도서를 읽듯이 읽어내려갈 수 있다. 이런 기억력은 때로 특히 정확성을 추구하는 사람에게는 정말로 고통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을 것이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유희 이상의 목적을 가지고 있을 때의 이야기이다. 만약 즐거움이 목적이라면 과연 좋은 기억력보다 나쁜 기억력이 안 좋은 것인지에 대해 진지하게 의심해 볼 필요가 있다. 좋지 않은 기억력을 가진 사람은 아라비안 나이트나 플루타르크 영웅전을 일평생을 두고 읽을 수 있다. 물론 최악의 기억력을 가진 사람도 기억의 파편이 조금 남아있을 수는 있다. 양들의 무리가 가시나무에 걸려 자신의 털을 몇 오라기 남겨놓지 않고는 울타리를 뛰어넘어 갈 수 없듯 말이다. 하지만 진짜 양들은 어쨌든 도망치게 되고 위대한 작품들도 같은 이치로 조금의 흔적만 남겨준 채 보잘것없는 기억 속에서 탈출하게 되는 것이다. 그리고 우리가 만약 책의 내용을 잊어버릴 수 있다면 다달이 자연이 보여주는 모습도 시간이 지나가면 쉽게 잊어버릴 수 있을 것이다. 5월은 마치 구구단과 같아서 꽃들의 생김새와 개화 순서에 관한 시험을 치면 통과할 수 있으리라 나는 얼마간 속으로 되낸다. 오늘 나는 미나리아 제비의 꽃잎이 5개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6개였나? 지난주까지는 확실하게 알았는데 하지만 1년 후에 이맘때 또는 이 사실도 아마 잊어버렸을 것이고 미나리 아자비를 애기똥풀로 착각하지 않기 위해 다시 공부해야 할 것이다. 또다시 나는 이방인의 정원을 바라보듯 세상을 바라보게 될 것이고 들판의 아름다운 세계에 숨이 탁 막힐 것이다. 칼새, 그 검은 모습은 제비를 떠올리게 하나 실제로는 벌새에 가깝다. 는 둥지에서조차 내려앉지 않고 밤에는 하늘 위에 사라진다는 말은 무지에서 나온 것인지 아니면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것인지 궁금해할 것이다.
울음소리를 내는 뻐꾸기는 암컷이 아니라 수컷이라는 사실은 신선한 충격으로 다가올 것이다. 동자꽃을 제라늄으로 혼동하지 않기 위해 다시 공부해야 할 것이고 풀풀의 나무가 다른 나무들보다 혹은 일찍 혹은 늦게 자라는지에 대해 다시 알아봐야 할 것이다. 한 영국 소설가에게 외국인이 영국 주요 작물이 무엇인지 물어본 적이 있었다. 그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이렇게 대답했다. 호밀입니다. 이 정도로 완벽한 무지는 내게 감탄을 자아낼 정도이다. 하지만 무식한 사람들의 무지는 여전히 엄청나다. 전화기를 쓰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작동 방법을 설명할 줄 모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선조의 복음의 기적을 당연하게 여겼듯 그들은 전화기나 기차, 자동식자기 그리고 비행기를 당연한 것인 양 누리고 지낸다. 그 물건들에 대해 의심, 의문을 품지도 않고 이해하려 들지도 않는다. 마치 우리 개개인 모두가 자신 주위에 조그마한 지식의 울타리를 치고 있는 것과 같다. 일상에 별 관련 없는 지식은 대부분 쓸모없는 것으로 취급될 뿐이다. 하지만 우리는 무지에 대항해 계속해서 싸우고 있기도 하다. 가끔은 정신을 차리고 깊은 생각에 잠기기도 한다. 우리는 어떠한 종류의 사색이든 간에 그 사색을 즐긴다. 그 주제는 사후세계에 관한 것일 수도 있고 아리스토텔레스를 당황하게 했던 왜 오후에 하는 재치기가 좋으나 오전에 하는 재치기는 불결한 것인가 따위의 것일 수도 있다. 인간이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기쁨 중에 하나는 그렇게 무지의 바다 속에서 지식을 찾아 헤매는 것이다. 결국 무지의 기쁨이란 질문을 하는 기쁨인 셈이다. 이 기쁨을 잃어버렸거나 또한 대답할 수 있는 기쁨인 정설의 기쁨과 교환한 자는 이미 조금씩 경직되어 가고 있는 사람이다. 조엣 같은 벤자민 조엣, 19세기 영국 고전학자로 플라톤 대화편을 번역했다. 같이 탐구심이 강한 사람이 부러움을 사는 이유는 그가 60이라는 나이에도 불구하고 생리학을 공부하기 위해 책을 손에 잡았기 때문이다. 우리 중 대다수는 그 나이에 이르기 한참 전에 이미 무지라는 것을 잊어버린다. 다람쥐가 쌓아놓은 도토리만한 지식을 가지고 허영심에 차서는 나이를 먹으면 현자가 되어가는 것인 양 생각한다. 우리는 소크라테스가 현자로 추앙받는 이유가 그가 모든 것을 알았기 때문이 아니라 70살의 나이에 자신이 아무것도 모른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이라는 것을 잊고 살아간다. 끝. 좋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